내년에 내가 니네 수업 있니? 야, 빨리 연습해. 연습해. 희윤이 플리에 턴. 턴이라 뭔가를 보여줘. 희윤아, 한번 턴이 뭔가를 보여줘. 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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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턴. 좋았어. 아우, so sexy. 자, 우리 광기. 아우, 시선 처리. 어우, 어우. 진환이 힘들어요? 한 학기 어땠어요?
네?
한 학기 어땠어요?
아, 그 저희 서경희 교수님 덕분에
그런 얘기 좀 크게 해주셔야 해, 그쵸?
원동력이 아닐까. 한 학기 동안 진짜 힘든 일도 많고 고민거리도 되게 많았는데 저희 서경희 교수님 덕분에 진짜 고민거리도 많이 털어놓고 해서 한 학기를 잘 버틸 수 있었던.
자, 이번 학기 어땠어요, 우리 주영이?
이번 학기요?
네.
재밌게 수, 수업에 참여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워크샵 공연 잘 할 수 있죠? 네. <laughs> 오찬아, 한 학기 동안 어땠어?
아, 너무 좋죠?
얘기 좀 해볼래? 어떤 게 좋았어?
몸 쓰는 게.
몸 쓰는 게 많이 좋아진 것 같아? 한 학기 동안 수업하면서?
아, 확실히 좋아지긴 했죠. <laughs>
음, 야, 모범생! 야, 모범생! 일로 와봐. 자, 우리 과대예요. 일 학년. 얼마나 성실하고 예쁘고 착한지 모르겠어요. 자, 우리 유경이는 한, 한 학기 동안 어땠어?
재밌었어요.
어떤 게 재밌었어?
뭔가 다 같이 하는 게.
다 같이 하는 거. 자, 우리 이제 시험 시작할까요? 자, 다 한번 모여주세요. 다 한번 모여서 대전대학교 우! 짱 예뻐요. 아, 네가 나를 보고 하지 마, 그러면. 나를 보고 자꾸 메시지를 전하니까. 어? 그치? 강기야, 맞지? 일로 와. 다. 이제 이렇게, 이렇게 얼굴, 얼굴만 보이게. 얼굴만. 그래서 얼굴 다 보이게. 뜬뜨뜨르뜨르뜨뜨르뜨르뜨르 뜨뜨뜨르뜨르 뜨뜨르뜨르. 알겠지? 알겠지? 원래 무서운 거야. 알았지? 좀 더 와. 조금 더 와. 꽉 차게. 오케이. 좋았어. 준비. 야, 얼굴 다 보여야 돼, 니네 대신. Lanjut. Lanjut.